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이 회를 거듭할수록 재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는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된 태호의 모습으로 시작되었는데요. 태민이 입양된 이유는 명희의 무조건적인 장손 사랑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명희는 항상 동생보다 못해 보이는 강진범이 안쓰러웠는데요. 결혼 이후 자식까지 낳지 못하자 명희는 숙향이 임신을 했다는 거짓말로 태민을 거의 빼앗다시피 강진범에게 입양시켰던 겁니다. 한편 태호가 출소하자 곧바로 검찰에 소환되어 조사를 받게 된 숙향. 그녀의 수많은 비리 혐의 중에 태희의 스펙 조작과 입학 비리까지 들어있는 게 눈에 띄네요. 태희가 집을 나간 이유도 숙향이 무리하게 이런 짓들을 저질러서인 듯합니다. 한편 숙향은 조사를 받는 와중에도 아주 당당했는데요. 그녀가 믿는 구석이 바로 천하의 효자 태민이었죠. 숙향의 기대와는 달리 태민은 태호와 손을 잡고 그녀에게 반격을 가할 것 같습니다. 다음 회에는 숙향의 죄를 밝힐 수 있는 박진명 이사가 등장하는데요. 마침 효심이 아버지 소식도 들리고 있어서 왠지 두 사람이 같은 인물은 아닐까 하는 강한 추측이 듭니다. 왠지 오래전 효심의 아버지가 기억을 잃었고 명희가 그를 거두어 주었던 건 아니었을까요? 그렇다면 효심과 명희의 집안 인연이 정말 깊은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